자, 오늘은 스스로 점검하기 페이지입니다. 일단 선생님이 풀이를 다 해줄 테니 요걸 익혀서 다시 수업 시간에 이걸 풀 수 있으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 네모 안에 알맞은 것을 써 넣으시오. 어느 식당 메뉴에 밥 두 종류와 면 네 종류 중에서 한 개만 주문하는 경우의 수는, 그러니까 밥을 먹거나 밥을 먹는다 또는 면을 먹는다인 거죠. 그래서 또는 이 되면 합의 법칙에 의해서 2 더하기 4는 6이다가 됩니다. 자, 우산 종류와 장화 다섯 종류 중에서 각각 한 종류씩이라는 건 내가 우산도 고르고 and 장화도 골라야 돼요. 그러면 곱의 법칙에 의하여 3 곱하기 5는 15이다. 자, 이것이 우리가 배웠던 합의 법칙과 곱의 법칙입니다. 한 번 더 정리하면 합의 법칙은 또는은 더하기이고 and는 곱하기입니다. and라는 것은 음, 그 각각에 대해서 또는 연이어 잇따라 선택하는 것을 말합니다. 자, 2번. 희진이가 할머니 집에 가기 위해서 이용할 수 있는 교통편은 버스 세 종류와 기차 두 종류가 있습니다. 자, 희진이가 버스 또는 기차 중에서 하나를 택하여 할머니 댁으로 가는 경우의 수를 구하시오라고 했어요. 그러니까 버스를 타거나 또는 기차를 타는 것이기 때문에 무슨 법칙? 합의 법칙이죠. 합의 법칙이니까 3 더하기 2는 5가 됩니다. 그 다음 3번 영현이네 반에서 야구팀을 구성을 하려고 합니다. 지금 투수를 9명, 포수에 3명이 지원했을 때 투수와 포수를 각각 한 명씩 선발하는 경우의 수를 구하시오. 무슨 소리냐? 투수 한 명을 선택하고 그리고 포수도 한 명을 선택을 해야 돼요. 그러면은 투수는 9명 중에 한 명이니까 내가 선택할 수 있는, 초이스 할 수 있는 케이스의 개수는 9명. 그리고 포수는 케이스가 경우의 수가 3명이니까 세 가지가 있죠. and는 곱하기이기 때문에 총 27가지의 선택할 수 있는 방법이 있다. 그러니까 case of choice. 그래서 우리가 선택할 수 있는 방법은 총 27종류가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해주면 됩니다.
4번. 다음 방식의 전개식에서 서로 다른 항의 개수를 구하라고 했어요. 자, 서로 다른 항의 개수를 구하려면 우리가 x와 p를 곱하거나 x와 q를 곱하거나 x와 r을 곱하고 y와 p, y와 q, y와 r이 되기 때문에 결국은 x, y와 p, q, r 중에서 하나씩 선택하는 방법을 말하게 됩니다. 총 몇 가지? 2 곱하기 3은 6가지가 되죠. 자, 5번. 10의 자리가 짝수, 1의 자리가 소수인 두 자리 자연수의 개수를 구하라고 했어요. 자, 우리가 10의 자리수는 2, 아, 0부터 시작하죠, 참. 10의 자리니까 0은 안 되겠네요. 2, 4, 6, 8이 되고 1의 자리 숫자는 소수니까 2, 3, 5, 7이 됩니다. 자, 이것을 각각 하나씩 선택해야 되기 때문에 몇 가지? 4 곱하기 4는 16가지가 돼요. 무슨 소리냐면 10의 자리에서 2를 선택하고 1의 자리에서 3을 선택하면 자연수는 23이 되는 거거든요. 자, 6번. 다음 그림과 같이 주머니 A에는 1부터 5까지 얘 숫자가 각 적힌 5개가 들어있고 주머니 B에는 6부터 70까지의 숫자가 적힌 5개가 들어있습니다. 주머니 A와 B에서 각각 하나씩 뽑을 때 두 수의 공에 적힌 두 수의 곱이 홀수인 경우의 수를 구하라고 했어요. 자, 두 수를 곱했을 때 이게 홀수가 되려면 둘 중에 하나, 그러니까 A와 B가 모두 홀수여야 합니다. 홀수 곱하기 홀수만 홀수거든요. 따라서 홀수는 1, 3, 5, 여기는 7, 9만 있기 때문에 각각은 3 곱하기 2가 돼서 6가지가 됩니다. 자, 요 문제가 가장 어려웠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우선 강의는 마치도록 하겠습니다.